오늘은 집에서 혼자 한번 파마를 해보려고 해요. 요즘 시국에 미용실 가는 것도 쉽지도 않고 또 파마도 비싸잖아요. 그래서 그냥 무턱대고 충동적으로 파마 재료를 구입을 했어요. 이렇게 세트로 팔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왜냐하면 저는 실패해도 상관없거든요. 어차피 집 밖으로 안 나갈 거고 뭐 실패하면 나중에 잘라버리죠 뭐. 아무튼 한번 해봅시다. 좀 불안하긴 하네요 갑자기. 그래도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전 정신은 좋은 거니까. 제가 거의 한 3일 동안 잠을 못 자서 피부도 엉망이에요. 엄청 나고. 너무 피곤하긴 하다. 먼저 어떤 재료가 들어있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. 열면은 이렇게 로드가 세 봉지가 들어있어요. 저는 꼬불꼬불한 파마를 하고 싶어서 좀 얇은 걸로 샀어요. 그리고 이런 파마 약들이 들어있네요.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 뭐 중화제하고 다 들어있고, 뭔지 모르겠지만 이게 머리에 쓰는 건 것 같아. 그것도 있고, 이 집게핀은 제가 추가로 주문을 했고요. 얘도 있고요. 쪽빗도 들어있고, 헤어밴드 같은 건데 밴드 들어있고, 장갑 들어있고, 옷 안 베리게 하는 거. 얘는 제가 또 따로 시켰어요. 비타민 앰플인데 이걸 먼저 머리에 바르고 하려고요. 끝! 로드는 이렇게 돼 있어요. 이 고무줄을 양쪽에 끼워서 쓰는 건 것 같아요. 여기 펌제에 저는 비타민 앰플을 섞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제 파마약에 비타민 앰플을 넣었어요. 제가 이거를 거꾸로 끼워놨었어요. 그래서 완전 실패해서 머리 감고 와서 다시 시작해야 돼요. 미용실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었어요.
오, 이제 알겠다. 트위스트, 트위스트, 트위스트. 아, 여러분 미용실 가세요, 미용실. 아, 죽을 것 같아. 아, 오늘 몸살 날 것 같아, 진짜. 총체적 난국이다. 들어가라. 야, 빠바 중이야, 끊어. 이거를, 약을 이렇게 한 10분 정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너무 힘들다. 아, 처음이어서 이런 건가? 나중에 하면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손이 너무 아파요. 아, 아파. 아. 이게 한 20분 정도 냅두고 그 다음에 중화제 바르고 씻으면 끝이라고 합니다. 뭔가 느낌이 이미 망한 것 같아요. 이제 중화제를 해줄 거예요. 한 10분 정도 있다가 씻어내야 되네요.
<laughs> 이거 누가 도와줄 사람이 있으면 진짜 금방 할 것 같은데. 집에서 언니나 엄마한테 해달라고 하세요. 어차피 끝나고 샤워를 할 거니까. 집에 있다 보니까 별걸 다 한다 정말. 이러고 <laughs> 10분 있다가 씻으면 된대요. 개고생이다. 이제 풀어보겠습니다. 이쪽부터. 근데 다음에 한 번 더 하면 해볼 수 있을 것 같아. 조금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. 컬! 나름 나온 것 같지 않나요? 자, 일단 머리를 감고 엉망진창이니까 샤워를 하고 다시 돌아올게요. 짜잔! 생각보다 잘 나왔어요, 머리가. 뒤에, 옆에. 약간 히피펌 같이 그렇게 나오지 않았어요? 손가락 마디를 잃고 만족스러워요. 근데 아직 조금 더 말라봐야지 알 것 같아요. 오늘은 그냥 이 상태로 자고 내일 한번 컬이 어떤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수고했어. 괜찮아, 괜찮아. 짜자잔! 짠! 파마한 지 이틀째 되는 날이에요. 너무 못생겨 보일까봐 화장도 살짝 하고 왔어요. 어때요? 괜찮지 않아요? 근데 이제 자세히 보면 제가 처음 하다 보니까 좀 끝에 처리를 잘 못하기도 했고 이렇게 안쪽에 여기가 잘 안 말리긴 했어요. 근데 그냥 이렇게 보면은 잘 나온 것 같지 않아요?
잘 나왔다고 해주세요. <laughs> 어차피 밖에 나갈 일이 별로 없어서 저는 진짜 만족스러워요. 약간. 이게 너무 부담스러우면 이제 나중에는 그냥 이렇게 묶고 다녀도 이런 펌은 또 묶고 다녔을 때 예쁘잖아요. 이렇게 하고 여기 앞에 살짝 정리. 괜찮지 않나요? 진짜 다음에 한 번 더 하면 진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뒤에서 봤을 때, 옆에서 봤을 때, 앞에서 봤을 때 괜찮죠? 총 해서 한 25,000원 들었나? 그 정도 가격이면 괜찮지 않나요? 물론 정말 힘들었어요. 어제 잘 때 팔이 너무 아파서 힘들긴 했었는데 그래도 만족스러워요. 여러분도 만약에 저처럼 계속 집에 계시는 분들이라면 한번 도전해볼 만한 것 같아요. 결과는 장담할 수 없지만 시간 때우기 아주 좋아요. 짠! 끝이에요. 저의 펌은 셀프펌 끝! 안녕! 바이! 오, 마음에 들어. 묶으니까 더 괜찮은 것 같아.